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얘네들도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데 이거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 거 이제 딱 머릿속에 떠오르시죠? 뭐 여기에 div를 만들어서 여기 옆에다가 div를 하나 감싸서 text align right를 하겠다, 또는 float right를 한다, 또는 position absolute top righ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잡아준다. 예, 근데 지금까지 보시면 예, 그냥 position right 쓰는 게 낫다는 게, position absolute top right 하는 게 낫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보니까 또 예, input은 여기까지 돼 있고 이제 키보드랑 이 내리는 버튼은 또 여기 있네요. 이렇게. 그러면 input 예, 여기까지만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저것까지만. 검색창에 버튼이랑 input 저기 사이에 span class search keyboard 그 다음에 search history. 예. 키보드랑 history 공간 두 개 놔둬서 어디 있었더라? 예, 여기 두 개 있죠, 이미지. 키보드랑 이거 밑으로 내리는 거. 예, 참고로 이거 키보드 띄우고 하면 이거 색깔 바뀌죠. 색깔 바뀌고 하는 거는 예, 자바스크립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거는 HTML, CSS만으로는 하기 힘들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동작에 대해서 다 HTML, CSS로 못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손가락 올렸을 때, 예, 손가락 올렸을 때 색깔 바뀌고 하는 거는 HTML, CSS만으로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몇 가지 정해진 거 빼고는 근데 다 자바스크립트로 이런 거 바꾸는 거기 때문에 예, 그거 구별을 좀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손가락만 올려서 바뀌는 거는 CSS로도 가능하다. 대신에 이거 클릭했을 때 바뀐다. 이런 거는 예, 조금 어렵다. 이 search png 쓰면서 아이디로 바꾸고 search keyboard, search history.
근데 제가 왜 HTML과 CSS는 살짝 버벅이냐면, 아, 아이존님 안녕하세요. 제가 왜 HTML과 CSS는 살짝 버벅이냐면 제가 React 코딩을 3년 가까이 하면서 이제 더 이상 CSS를 안 써요. 예. CSS 안 쓰고도 이거 styling이 가능하거든요. 나중에 뭐 이 CSS 문법은 쓰지만 실제로 이 CSS 그 파일을 안 만들고 하기 때문에 HTML과 자바스크립트만 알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막상 CSS를 쓰려고 하니까 오랜만에 써서 엄청 버벅이게 되네요. 얘는 background image, linear gradient는 몰라도 되고 background position, background position은 여기서 위치 잡는 거. 위치는 복잡하니까 이렇게 찾는 게 더 빨라요. 이렇게 되고 어딨어? 얘는 또 어딨어? Background position width를 줘야 되는 width. Width 19, 9, width 19, 9. 얘는 width 19 픽셀 9. 이번 height가 없네. 네, height도 줘야 돼. 11, 4. 지금 제가 계속 줄여서 탭 쓰고 있는데 예, 자꾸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예, H11하고 탭하니까 height 11로 자동 완성되고 하는데 이런 게 에디터가 제공하는 기능이거든요. 예, 그래서 에디터가 제공하는 기능을 잘 알수록 좋아요. 코딩을 훨씬 빠르게 할 수 있고 빠르게 하는 거는 여러분의 경쟁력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vertical align이란 걸 써봤는데 vertical align은 inline block이나 inline, 예, 블록은 안 돼요. 블록은 안 되고 inline block이랑 inline인 두 개, 예, 옆에 붙어 있는 애들 간에 서로 정렬을 해주거든요. vertical align을 써서 서로 이렇게 가운데 정렬되게 나란히 되게 맞춰줬어요. 이걸 안 하면 살짝살짝 틀어져요. vertical align을 안 쓰면. 이렇게 vertical align 넣어줄 거고 얘네 둘의 간격 패딩 6, 6에 얘는 패딩 6, 패딩 6, 패딩 6인 패딩 6을 넣네. 예. 이거는 뭐냐? 이거는 아마 처음 보셨을 텐데 이거 제가 설명을 안 했을 텐데 원래는 위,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쪽, 왼쪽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반복되죠. 위, 오른쪽이랑 아래쪽, 왼쪽이랑 반복되면 이렇게 위랑 아래가 같으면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같으면 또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 그럼 위아래가 0, 좌우가 6 이렇게 3개짜리도 있거든요. 3개짜리는 위, 좌우, 아래. 우좌가 더 안 헷갈리겠네요. 위, 우좌, 아래. 4개짜리는 이제 위쪽, 오른쪽, 아래쪽, 왼쪽 시계 방향으로. 같은 경우 이렇게 줄일 수 있다는 거. 예, vertical align 다시 넣어주고 줄임말로 VM 하면 바로 완성. 예. 자, 키보드 단축키에 익숙해지면 엄청 빨라지겠죠. 코딩하는 속도가. 아, 에디터 단축키. 비교가 안 된다. 예. 비교가 안 돼. 지금 예, 픽셀 맞추기 너무 힘들어서 1픽셀씩 input을 넓혀줘야 되나? 이랬더니 또 너무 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거 픽셀 맞추는 게 무지하게 어려워요. 픽셀 정확하게 맞추는 게.
아니, 생각해보면 마진이 아니라 패딩을 줬어야 되는데. 아, 패딩이 아니라 마진을 줬어야 되는데. 여기 마진을 줄게요. 마진. 마진도 마찬가지. 예, 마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줄여서 쓸 수 있고요. 제발. 이번에는 너무 붙었다. 붙으면 얘를 좀 줄이기. <laughs> 뭔가 살짝 다른데, 예, 저것까지 맞추려면 날밤이 셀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전 뉴스. TV구나, TV. TV가 없구나. 응, 페이가 바뀌네. 7. 어, 엥? 20, 한 30. 네. 쇼핑페이, 쇼핑페이. 응. 다음 건 왜 있지? TV.
메일, 카페, 블로그, 지식인, 쇼핑? 쇼핑이 왜 두 개지? 깜짝 놀랐네. 이 뒤에도 예, 쭈르륵 다 써주면 되겠죠. 사전, 뉴스, 증권, 사전, 뉴스, 증권, 부동산, 지도, 영화, music, 책, 웹툰, 책, 웹툰. 그 다음에 divider 하나 있었고, divider 다음에 더보기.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얘네들 다 그 이미지 sprite에서 찾아서 넣어줘야겠네요. 이거 언제 찾냐? 예. 예, 여기서 찾아서 예, background position 찾아서 넣어줘야 돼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음 시간 전에 따로 해놓을게요. 그래서 지금 예, 똑같은 비율로 하면 상단까지는 만들었는데, 상단은 만들었는데 폰트 사이즈 좀 다른 거 빼고는 예. 지금 노드몬님께서 nth child랑 nth of type, nth of type이란 게 있거든요. 이건 언제 쓰냐면 여기서 많이 착각을 하시는 게 div의 자식에 얘가 그 몇 번째 자식일까요? h3에 콜론하고 몇 번째 자식이라고 써야 될까요? Nth child라고 하면 언론사 목록 main의 h3의 몇 번째 h3일까요? 이거 두 번째 h3라고 생각하시면 main의 h3 nth child 네.
아, 희찬님 47님 안녕하세요. 예, 두 번째 아니죠. 이게 조금 헷갈리는데 분명 H3가 이거 두 번째니까 두 번째 자식인 아닌가? 두 번째 자식 아닌가? H의 두 번째, H3 두 번째 자식 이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세 번째 자식이에요. 예, 메인의 세 번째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 얘는 건너뛰고 H3의 위치만 봤을 때. 그래서 이게 조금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중간에 OL이나 다른 태그가 껴있으면 얘도 자식으로 쳐서 이렇게 앞에 H3를 붙여줬음에도 nth child는 2가 아니라 3이구나. 이거 앞에 H3를 붙여줬음에도 OL도 치는구나, 자식으로. 예. 그래서 이게 헷갈려요. H3를 했을 때 여기 중간에 이 OL도 센다. 그러면 예, nth of type이 있거든요. nth of type은 진짜 H3에서만 비교하는 거예요. H3에서만 비교해서 H3에 이거 첫 번째 H3, 두 번째 H3니까 이 언론사 목록이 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는 nth of type으로 하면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nth child로 하면 1, 2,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nth child랑 nth of type인데 보통은 nth of type이 아마 더 많이 쓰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뭐 활용하기 나름이죠. 이 OL도 자식으로 쳐서 할 거면 nth child가 맞고 나는 진짜 H3에서만 고르고 싶다면 nth of type이 맞고 같은 형제끼리 일단 형제라는 게 중요하고요.